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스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보건산업 수출 실적에 따르면 올해 의료기기 분야는 초음파 영상진단기 수출이 선전하며 성장세를 보인 반면 임플란트 등 치과용품 수출이 감소함에 따라 전체 수출 증가폭은 전년 대비 소폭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특히 임플란트 수출 실적은 지난해 같은 기간 의료기기 수출 일 위였지만 올해는 이 위로 떨어졌고 보건산업 전체 수출 순위도 사 위에서 오 위로 한 단계 하락했습니다. 또 다른 치과 품목인 치과용 드릴 엔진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법제부를 담당하고 있는 신동열 부회장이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찰시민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됐습니다. 시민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된 신 부회장은 위원장으로서 시민위원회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간의 회무 경험을 바탕으로 잘 수행해 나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서울시 의약단체들이 사무장병원과 면대약국을 근절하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서울시 의약단체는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최고위원과의 간담회에서 관련법 개정을 촉구하며 의료법, 약사법 개정 제안서를 전달했습니다. 해당 개정안에는 의료기관과 약국 개설 신고 전 반드시 법정 의무교육을 이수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대한안면통증구강내과학회가 주최한 제팔 회 턱관절의 날 기념행사가 지난 팔 일 대한치과의사협회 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릉 원주대학교 치과대학 김영준 부회장이 연단에 올라 턱관절 장애는 치과의사가 진료해야 합니다라는 주제로 저작계 전반에 대한 치과의사의 관심과 연구의 필요성을 강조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기념식에서 아림 구강내과 치과의원 김현중 고문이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지난 십이일 시흥 에이비씨 행복학습타운에서 취약, 취약계층을 위한 찾아가는 치과 진료소를 운영했습니다. 구강내과 박지훈 교수를 단장으로 전공의, 치과위생사 등 총 스무 명으로 구성된 봉사단은 다문화 가족, 저소득 가정 등을 대상으로 구강검진과 치과 진료를 지원했습니다.
대구시 치과의사회와 광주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십육 일 대구 수성구 일대에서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광주시 치과의사회는 대구시 치과의사회에 오백만 원을 후원하며 결연 이후 이어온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협력의 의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수원시 치과의사회가 지난달 삼십 일 용인 소재 골드씨씨에서 제십구 회 회원 친선 및 한가족센터 자선 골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회원 육십여 명이 참여해 친목을 다지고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자선기금을 모았으며 현장에서는 참가자 전원의 만원의 행복 기부 등 나눔이 이어졌습니다. 버드나무 치과의원과 의정부시 녹양동 주민센터가 최근 녹양 온전돌봄 서포터즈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버드나무 치과의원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치과 치료를 받지 못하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비급여 의료비 감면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한그루 치과의원과 삼천포 수산업 협동조합이 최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한그루 치과의원은 삼천포 수산업 협동조합원과 임직원들에게 치과 진료와 진료비 할인 혜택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서울시 강서구가 오는 이십칠 일 곰달래 문화복지센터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치매 예방을 위한 올바른 구강관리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교육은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이정태 교수가 강사로 나서 치아 손실과 치매의 연관성, 올바른 구강건강관리법 등을 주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연세대학교 치위생학과 학부 학생들로 구성된 치위생 정책 동아리 치담이 지난달 이십칠 일 발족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치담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첫 정책 기반 동아리로 지역사회 구강건강 문제를 직접 찾아 해결 방안을 제안하며 치위생사의 사회적 역할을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지난 십칠 일 제약, 의료기기 회사 등의 지출보고서 정보를 통합 관리하는 지출보고서 관리 시스템을 정식 오픈했습니다. 새 시스템은 모바일 서비스와 카카오톡 알림, 자동 점검 기능으로 사용의 편리성을 높였고 시스템 안정성도 강화했습니다.
오스템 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오스템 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